안녕하십니까, 한한일상의 한종문입니다. 제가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어제 브롤스타즈를 하다가 이제 토큰을 많이 모아서 상자를 깠는데 엄청 대박인 brawler가 나왔습니다. 바로 일단 등급은 완전 대박 등급, 전설 등급이고요. brawler는 바로 제가 좋아하는 메그입니다. 후! 제가 메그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자, 다시 프로필 내려가고. 제가 메그를 엄청 좋아해서 첫 벨로 했던 게임 영상 찍을 때 벨로 했던 계정 있잖아요. 그때는 메그 안 나왔는데 이번 계정에서 첫 전설 brawler가 메그로 되니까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brawler로 솔로 showdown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너무 쉬운 상대 만날까봐 일부러 10랭크 만들어놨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이고. 해. 자, 그 메그는 그 메카로봇이 진짜 최강이잖아요. 벌써 한 명 없어졌어, 뭐지? 야, 벌써 두 명이야? 상대방 왜 이렇게 잘 없지? 잠깐만, 나 좀. 벌써 딸피네? 아니야, 아니야. 무빙으로 살자. 오, 왜? 아. 오, 다이너마이크 너무 세. 오. 다들 왜 이렇게 나한테 약간 조금 카운터의 brawler지? 뭐지, 이거? 아, 나 제대로 공격해본 적이 없어. 어떡해. 일단 메카로봇 변신! 이제부터 시작이죠, 여러분들. 제발. 제발. 제발 한 명 없애자. 아, 나 왜 이렇게 못 없애지? 어? 아, 그래도 3위는 됐네요, 3위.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방을 왜 이렇게 못 없앴죠?
메그한테 약간 근거리가 약간 좀 좋은 상대일까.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한 명 없앴다. 아이고, 기분 좋네. 근거리 brawler가 메그한테 쉬운 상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제발 그만해. 제발 그만해. 오케이. 오, 오, 오. 아깝다, 아깝다. 메카로보 변신! 오, 잠깐만, 잠깐만. 파워큐브 8개? 센데? 2위. 2위. 괜찮아요, 괜찮아. 아, 1위는 못했는데, 아쉽네요. 그렇다면 마지막 판으로 이번에는 뭐하지? 뭐하지? 마지막 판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클린아웃이라는 맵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이너마이크? 무서운데, 쟤. 오! 헐. 아, 시작하자마자 벌써 죽었네. 다시, 다시, 다시. 들어가자. 일단 매크로보. 오, 상대방 너무 세다.
시작부터
잠깐만, 저 한 명도 못 없앴거든요? 큰일 났다. 지금 완전 죽으면 안 돼요. 제발. 제발 살려줘. 어, 졌어. 네, 오늘 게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게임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뭐야, 벌써 11랭크네? 그럼 우리는 내일도 한한!